5월 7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로 11절 말씀, 6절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0절 말씀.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이제 후로는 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인간의 뇌의 능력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사람은 반쯤 잠들어 있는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인간의 반쯤 잠들어 있는 부분을 깨우기 위해 신체적, 정신적 자원을 최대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다양하게 연구합니다. 뇌에 전기 자극을 주기도 하고 반도체 칩을 뇌에 이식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잠든 반쪽이 깨어날까요? 그런데 반쯤 잠들어 있는 우리를 깨우는 진정한 방법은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밤새 물고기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던 시몬과 어부들에게 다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시몬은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며 어쩔 줄 몰라 합니다. 놀라고 두려웠고 자신에 대해 하나도 남김없이 꿰뚫어보는 주님의 눈빛과 마주친 게 아닐까요? 자신이 분명 죄인인데 뜻밖에도 정죄가 아니라 초청의 음성을 듣습니다. 이제 후로는 사람을 취하는 어부가 되리라는 주님의 초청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들은 반쯤 잠들어 있던 상태에서 깨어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부디 우리도 이제 후로는 반쯤 잠들어 있는 상태에서 깨어나 주님을 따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제 후로는 사람 낚는 어부로 돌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